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팔백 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일, 이, 삼, 구 차로입니다. 잠시 후 부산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팔백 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로는 일, 이, 삼, 구 차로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구서 아이씨에서 해운대, 벡스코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어, 웃긴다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미친다.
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계속. 아, 몰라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해운대, 광안대교, 벡스코 방면 오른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야, 한, 한 시간 거를 지금 계속 이야기하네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해운대, 광안대교, 벡스코
어? 지금 여기 온 지 한 시간 됐는데.
응.
방면 오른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희한하다.
잠시 후 오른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고가차도 없는데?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육백 미터 앞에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맞는가? 이제 끝났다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니, <laughs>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좌수영교 센텀시티 해운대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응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